60세 이후 건강을 좌우하는 채소의 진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35년간 노인의학을 전문으로 해온 내과 전문의 김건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해 제 70세 어머니께서 갑작스럽게 쓰러지셨습니다. 평소 건강관리에 남다른 관심을 가지셨던 분이었죠. 매일 아침 신선한 채소 주스를 드시고 점심과 저녁에는 각종 나물과 채소 반찬을 빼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응급실에서 받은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혈당 수치가 300을 넘었고 혈압은 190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신장 기능까지 급격히 악화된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를 돌봐온 제가 정작 가장 가까운 가족의 건강 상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어머니의 식단을 샅샅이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건강하다고 믿었던 그 채소들 중 일부가 오히려 어머니의 몸에 독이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그 연구 결과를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60세 이후 어떤 채소는 생명을 연장시키고 어떤 채소는 조용히 우리 몸을 파괴할 수 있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부 생명을 구하는 슈퍼 채소 5가지.
Hello, I'm Dr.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nutrition for a healthy lifestyle.
첫 번째, 케일. 뇌를 살리는 녹색 보약. 케일을 채소의 왕이라고 부르는 데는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Hello, I'm Dr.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nutrition for a healthy lifestyle.
60세 이후 가장 두려운 질병 중 하나인 치매를 예방하는 데 케일만큼 강력한 채소는 드뭅니다.
Hello, I'm Dr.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nutrition for a healthy lifestyle.
케일에 함유된 비타민 K는 뇌혈관을 강화시키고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뇌세포의 염증을 억제합니다.
Hello, I'm Dr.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nutrition for a healthy lifestyle.
특히 주목할 성분은 설포라판입니다. 이 성분은 뇌의 독성 물질을 해독하는 효소를 활성화시켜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을 현저히 낮춥니다.
Hello, I'm Dr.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nutrition for a healthy lifestyle.
실제로 제가 담당한 74세 환자 정명희 씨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Hello, I'm Dr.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nutrition for a healthy lifestyle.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은 후 매일 케일 스무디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Hello, I'm Dr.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nutrition for a healthy lifestyle.
6개월 후 인지기능 검사에서 놀라운 개선을 보였고 1년 후에는 정상 범위까지 회복하셨습니다.
Hello, I'm Dr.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nutrition for a healthy lifestyle.
케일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생으로 드실 때는 사과, 바나나와 함께 스무디로 만드세요.
Hello, I'm Dr.
익혀서 드실 때는 올리브오일에 마늘과 함께 볶아 드세요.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nutrition for a healthy lifestyle.
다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Hello, I'm Dr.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nutrition for a healthy lifestyle.
두 번째, 적양파. 혈관을 청소하는 자연 치료제 적양파는 일반 양파보다 항산화 성분이 3배 이상 높습니다.
Hello, I'm Dr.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nutrition for a healthy lifestyle.
특히 안토시아닌과 케르세틴이 풍부하여 혈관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Hello, I'm Dr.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nutrition for a healthy lifestyle.
60세 이후에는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기 쉽습니다.
Hello, I'm Dr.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nutrition for a healthy lifestyle.
적양파의 황화합물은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심근경색과 뇌졸중 위험을 크게 줄입니다.
Hello, I'm Dr. Smith, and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he importance of
68세 이철수 씨는 3달간 매일 적양파 반개씩 생으로 섭취한 결과 놀라운 변화를 보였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이 280에서 210으로, 중성 지방이 220에서 150으로 감소했습니다. 혈압도 160에서 95에서 135에서 80으로 안정화되었습니다. 적양파 섭취법입니다. 생으로 드실 때는 얇게 썰어서 찬물에 담근 후 샐러드에 추가하세요. 익혀서 드실 때는 올리브오일에 구워서 섭취하시면 됩니다. 하루 권장량은 중간 크기 반 개, 약 100g입니다. 세 번째, 아스파라거스. 신장을 지키는 천연 해독제 아스파라거스는 노년층에게 흔한 신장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아미노산이 체내 독소와 노폐물 배출을 촉진하여 신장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엽산이 풍부하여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추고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 글루타티온 전구체 역할을 하여 간 해독 기능도 강화합니다. 72세 박영자 씨는 만성 신부전 2기 진단을 받은 후 아스파라거스를 꾸준히 섭취했습니다. 6개월 후 신장 기능이 개선되어 1기로 호전되었고 부종과 피로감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아스파라거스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삶아서 드실 때는 끓는 물에 3분간 살짝 데쳐 섭취하세요. 구워서 드실 때는 올리브오일을 발라 오븐에 구우시면 됩니다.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신선도 유지를 위해 물에 담그셔서 냉장 보관하세요. 네 번째, 빨간 피망, 면역력을 폭발시키는 비타민C 폭탄. 빨간 피망은 오렌지보다 비타민C가 2배 이상 많습니다. 60세 이후 급격히 떨어지는 면역력을 회복시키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채소입니다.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여 혈관벽을 강화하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손상을 막습니다. 또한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하여 암 발생 위험을 줄이고 눈 건강을 보호합니다. 66세 김순덕 씨는 잦은 감기와 피로로 고생하다가 빨간 피망을 매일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3달 후 면역력이 크게 향상되어 감기에 걸리는 빈도가 현저히 줄어들었고 활력도 되찾았습니다. 빨간 피망 섭취법입니다. 생으로 드실 때는 스틱 형태로 잘라서 간식으로 섭취하세요. 익혀서 드실 때는 볶음이나 구이로 조리하시면 됩니다. 하루 권장량은 중간 크기 1개, 약 150g입니다. 다섯 번째, 방울양배추 항암 효과의 끝판왕. 방울양배추는 십자화과 채소 중에서도 항암 성분이 가장 집중되어 있습니다. 인돌 3 카비놀과 설포라판이 특히 풍부하여 대장암, 유방암, 폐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성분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자연사를 유도합니다.
또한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발암 물질을 중화시킵니다. 79세 최병철 씨는 대장 용종이 발견된 후 방울 양배추를 꾸준히 섭취했습니다. 1년 후 추적 검사에서 용종의 크기가 현저히 줄어들었고 새로운 용종 발생도 억제되었습니다. 방울 양배추 섭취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삶아서 드실 때는 끓는 물에 5분에서 7분간 삶아 섭취하세요. 구워서 드실 때는 반으로 갈라 올리브오일에 구워서 섭취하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과다 섭취 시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적정량만 섭취하세요. 2부 조용한 독이 되는 위험 채소 5가지. 첫 번째, 고구마. 당뇨 환자에게는 시한폭탄. 많은 분들이 고구마를 건강식품으로 알고 계시지만 60세 이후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의 혈당 지수는 85로 매우 높습니다. 이는 흰 쌀밥 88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고구마 한 개 200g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여 인슐린 쇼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64세 송민호 씨는 건강을 위해 밥 대신 고구마를 주식으로 드시다가 당뇨가 급격히 악화되어 입원하셨습니다. 당화혈색소가 7.2%에서 9.8%까지 올라갔고 합병증으로 당뇨 망막병증까지 발생했습니다. 위험 요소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높은 혈당 지수로 인한 급격한 혈당 상승. 둘째, 칼로리 과잉 섭취 위험. 고구마 한 개는 밥 한 공기와 같습니다. 셋째, 심부전 환자에게는 칼륨 과다 위험이 있습니다. 대안으로는 혈당 지수가 낮은 단호박이나 당근으로 대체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생당근, 혈당 스파이크의 주범. 생당근은 익힌 당근보다 혈당 지수가 훨씬 높습니다. 생당근의 혈당 지수는 92로 매우 위험한 수준입니다. 당근의 당분은 주로 자당과 포도당으로 구성되어 있어 섭취 직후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특히 당근 주스는 더욱 위험한데 섬유질이 제거된 상태에서 당분만 농축되기 때문입니다. 71세 한명숙 씨는 건강을 위해 매일 당근 주스를 드시다가 공복 혈당이 180까지 올라갔습니다. 당근 주스를 중단한 후 2달 만에 혈당이 120대로 안정화되었습니다. 위험 요소를 정리해 드리면 첫째, 생당근 섭취 시 매우 높은 혈당 지수. 둘째, 주스 형태로 섭취 시 더욱 위험. 셋째, 과량 섭취 시 카로틴 중독 위험이 있습니다. 안전한 섭취법은 익혀서 소량 섭취하고 주스보다는 고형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생토마토, 신장을 위협하는 산성 폭탄. 토마토는 건강 채소로 유명하지만 60세 이후 신장 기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높은 산성도 pH 4.2는 신장에 부담을 주고 칼륨 함량이 높아 신부전 환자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옥살산이 함유되어 있어 신장결석 위험을 높입니다. 69세 이정호 씨는 매일 토마토 2에서 3개씩 섭취하시다가 급성 신부전으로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혈중 칼륨 수치가 위험 수준까지 올라가 투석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위험 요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높은 칼륨 함량으로 인한 고칼륨 혈증 위험. 둘째, 산성도가 높아 신장의 부담. 셋째, 옥살산으로 인한 신장결석 위험 증가. 주의 대상은 신장질환자, 칼륨 제한 식이가 필요한 환자입니다. 네 번째, 생시금치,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배신자. 시금치는 철분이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대표적인 채소입니다. 시금치의 옥살산은 철분과 결합하여 불용성 화합물을 만들어 체내 흡수를 차단합니다. 또한 체내 칼슘과도 결합하여 칼슘 결핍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73세 박철민 씨는 빈혈 치료를 위해 생시금치를 많이 드셨지만 빈혈이 오히려 악화되었습니다. 옥살산으로 인해 철분 흡수가 차단되었고 신장결석까지 발생했습니다. 위험 요소입니다. 첫째, 높은 옥살산 함량으로 인한 영양소 흡수 방해. 둘째, 신장결석 위험 증가. 셋째, 갑상선 기능 억제 가능성. 안전한 섭취법은 반드시 익혀서 섭취하고 칼슘이 풍부한 유제품과 함께 섭취를 금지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생 브로콜리. 갑상선을 공격하는 이중 스파이. 브로콜리는 익혀서 먹으면 슈퍼푸드이지만 생으로 먹으면 갑상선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생 브로콜리의 고이트로겐 성분은 갑상선 호르몬 합성을 방해하여 갑상선 기능 저하를 유발합니다. 이는 신진대사 저하, 체중 증가, 우울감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67세 김영희 씨는 건강을 위해 생 브로콜리를 매일 섭취하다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했습니다. 체중이 급격히 증가하고 극심한 피로감에 시달렸습니다. 위험 요소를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고이트로겐으로 인한 갑상선 기능 억제. 둘째, 소화불량 및 복부 팽만감 유발. 셋째, 영양소 흡수 방해. 안전한 섭취법은 반드시 익혀서 섭취하고 갑상선 질환자는 의사 상담 후 섭취하는 것입니다. 3부 연령대별 맞춤 채소 섭취 전략. 60대에서 65세 예방 중심의 섭취법. 이 연령대는 예방이 핵심입니다. 하루 채소 섭취량은 400에서 500g이 적당합니다. 권장 채소는 케일, 적양파, 빨간 피망입니다. 피해야 할 채소는 생당근, 고구마 과다 섭취입니다. 조리법은 50% 생식, 50% 가열 조리가 이상적입니다.
66세에서 75세 맞춤형 질병 관리. 이 시기에는 개인의 질병에 맞춘 관리가 중요합니다. 하루 채소 섭취량은 300에서 400g으로 조절하세요. 권장 채소는 아스파라거스, 방울양배추, 익힌 브로콜리입니다. 피해야 할 채소는 생토마토, 생시금치입니다. 조리법은 70% 가열 조리, 30% 생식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76세 이상 안전성 우선 보호하는 톤. 이 연령대에서는 무엇보다 안전성이 우선입니다. 하루 채소 섭취량은 250에서 350g으로 제한하세요. 부드럽게 조리된 채소 위주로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생 채소와 딱딱한 채소는 피하세요. 조리법은 90% 가열 조리, 10% 연한 생식이 적절합니다. 4부 질병별 맞춤 채소 가이드. 당뇨병 환자분들께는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적극 섭취해야 할 채소는 케일, 아스파라거스, 익힌 브로콜리입니다. 제한해야 할 채소는 고구마, 생당근, 옥수수입니다. 혈당지수 50 이하의 채소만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3번 소량씩 분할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혈압 환자분들을 위한 지침입니다. 적극 섭취할 채소는 적양파, 비트, 샐러리입니다. 염분이 가미된 모든 채소는 제한하세요. 칼륨이 풍부한 채소 위주로 섭취하되 나트륨 함량 확인은 필수입니다. 신장 질환자분들께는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적극 섭취할 채소는 양배추, 오이, 레디시입니다. 생토마토, 시금치, 아보카도는 제한하세요. 칼륨과 인 함량 제한이 필요하므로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5부 계절별 최적 채소 선택과 조리법. 봄철 3월에서 5월 봄에는 새순 나물류, 냉이, 달래가 좋습니다. 다만 독성이 있는 산나물 구별이 필요하니 주의하세요. 조리법은 데쳐서 독성을 제거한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여름철 6월에서 8월 시원한 톤. 여름에는 오이, 익힌 토마토, 가지를 권장합니다. 수분 보충과 전해질 균형 유지에 신경 쓰세요. 시원한 조리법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가을철 9월에서 11월 가을에는 배추, 무, 익힌 당근이 좋습니다. 면역력 강화 채소 위주로 섭취하세요. 발효 채소 활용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겨울철 12월에서 1월 겨울에는 저장 채소류와 뿌리 채소가 적당합니다. 비타민 D 부족을 보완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뜻한 조리법으로 체온을 유지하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60세 이후에는 채소 선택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좋은 채소는 여러분의 뇌를 살리고 혈관을 깨끗하게 하며 면역력을 강화시킵니다.
반면 잘못된 채소는 조용히 여러분의 건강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케일, 적양파, 아스파라거스, 빨간 피망, 방울양배추. 이 5가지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소중한 파트너입니다. 반대로 고구마, 생당근, 생토마토, 생시금치, 생브로콜리. 이 5가지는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나이와 건강 상태에 맞는 채소를 선택하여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채소로 여러분의 인생 이모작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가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